아 했나?
예, 잠시만. 저, 저 우리 박주현 씨하고 같이 이제 예, 내기 걸은 박시환입니다.
아 진짜 목숨
시한폭탄, 시한폭탄. 근데 배팅 하실 때 하신다면 어, 팩트를 좀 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원래가 2020년 2월이죠.
네.
그러니까 작년 춘천이 2019년 10월인가?
어, 피하라 안 돼.
네, 10월 셋째 주 일요일 날.
그러니까 그래야 지금으로부터 5개월 전입니다. 5개월 전 풀 기록이 얼마냐면은 우리 박주현 씨가 3시간 41분이었어요.
뭔가 더 강한 마늘. 마늘.
와 와.
마늘.
근데 그때 저 박시환은 3시간 39분이었어요.
성질 그 자체.
5개월 5개월 전 기록이었고요.
주현아 주현아 그래도 그래도 네가 이긴다.
근데 근데 최근에 최근에 우리 주현 씨가 엄청나게 연습을 많이 해서 발전을 하고 있다는 걸 저는
마늘 마늘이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굉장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늘이 넣어야 강한 맛.
아이.
엄청나게 긴장을 해서 주현 씨보다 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마늘 들고 들고 와.
형님이 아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예
그럼 형님 지금부터 배팅 돼 배팅 돼요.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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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만약에 주현 씨한테 서울에 진다면 제가 구미를 떠나겠다는 와.
그거 얼마나 겹쳤어?
심정으로 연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인식을 하시고 배팅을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배팅 배팅 하나 말해봐라.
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와 대단한다 야, 니도 빨리 발언해. 일어나가.
뭘 말해요?
일어나서 니도 니 호소에서 니한테 배팅하면 항일이 니한테 배팅하잖아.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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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빨리 일어나.
난 나한테 빼 나한테
야, 빨리 일어나봐. 이건 보여주든가, 고추를 보여주든가.
세 개 나오니까.
아, 진짜 형님.
와.
아, 니.